안녕하십니까? 일용직 일당 일자리 정보 남수유튜버 김용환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남수 유튜버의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시죠? 부족한 유튜버였음에도 불구하고 조회수가 87나 됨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일용직 정보 어플을 하고 사이트에 대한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처음 일용직을 하게 되었던 것은 대부분 노가다 사연을 가지신 분들이 그렇듯이 자영업을 경영하면서 자꾸 적자폭이 넓어져서 생활이 어려운데 지금도 바로 딱 그 고리에 얽히게 된 사업자들이 많겠다 싶은데요. 2008년하고 9년 한참 경기가 어려워지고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면서 사업이 어려워지는데 자꾸 가지고 있던 부동산을 담보로 추가 대출을 받아 이자를 내면서 끌고 가다 보니 대출받아 이자를 내고 하는 짓을 하다 보니 부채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그러다 보니 집안의 생활비며 애들 학비는 아예 못 줘서 마누라는 돈이 없으니까 들에 나가서 나물 뜯고 야간문 뜯어서 장바닥이나 벼룩시장 아파트 앞 노상에서 쫓겨다니면서 노상을 해서 애들 학비를 대고 있어요. 그런데 자영업 사업도 일종 도박 같아서 잘 되던 때만 생각하면서 이러다가 한 방만 날리면 되는데 집착하면서 빚을 있었지요. 근데 어느 날 마누라가 내 머리를 끌고 새로 짓는 아파트 현장에 나가자는 거였어요. 그때는 서울에 살고 있었는데 마누라를 쫓아서 아파트 보도블록 까는 공사 현장을 가서 마누라하고 나하고 하루 일당을 사람이 합쳐서 한 19만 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마누라가 21만 원을 받기로 일했는데 약속을 안 지키고 19만 원을 준다고 자기는 돼지 껍데기를 만들어 팔 테니 나한테 노가다를 계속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참 난감했고 솔직히 일 안 하고 매일 집에 와서 마누라한테 쌍년 개년하면서 그 사업을 할 때 생각만 하면서 지랄질로 그렇게 허송세월로 몇 년을 보내면서 집도 팔아 은행 갖다 주면 빈손, 산도 팔아 은행 이자 연체 갚으면 빈손, 그렇게 생각 없이 살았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누가 나한테 지금 같은 일할 곳을 알려주었다면 지금처럼 어려워지지 않았어도 되었을 텐데 하고 아쉬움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어려웠던 때 아무도 나에게 살 길을 알려주지 않았던 답답한 때를 생각하며 조금의 도움이라도 되고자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것입니다. 네? 지금 왜 서울에서 평택까지 와서 살게 되었냐고요? 일자리 찾아서 왔습니다. 일자리를 찾아서 서울에서 태어나 자란 서울을 떠나 여기 평택, 천안, 당진, 아산 일하는데요. 생활비도 서울보다 저렴하고 집값도 싸고 지금은 만족합니다. 요즘은 일당이나 알바를 통해서 젊은 사람들이 벼룩시장 교차로 같은 정보지를 비롯하여 알바몬, 알바천국, 사람인, 잡코리아 같은 다른 정보 어플보다 좀 더 공신력을 갖춘 어플도 있기도 한데요. 이러한 어플이나 사이트를 통한 모집 광고는 전화를 해보면 바로 모집이 완료되었다고 연결이 어려운 점, 연결이 되어도 메일로 신상을 넣고 이력서를 넣어야 되는 불편한 점, 그리고 실제 임금과 차이가 좀 있다는 점, 일용직에서도 어쩔 수 없이 손실이 발생한다는 점, 문제가 있다는 것을 경험하시면 알게 됩니다. 물론 밴드 같은 곳에서 평택 삼성이나 아산 삼성, 파주, LG 디스플레이, 이천 SK 같은 큰 현장의 수장, 전기, 포설, 동바리, 비계 등 모집을 많이 하고는 있지만요. 실수령 임금은 실제 로타리 인력 시장에 못 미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알바몬이나 알바천국, 사람인 잡코리아 같은 어플과 밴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물론 노가다 등등 다른 인력 정보도 많습니다만 이단 당일 취업 가능한 고소득 인력 사무실 안내는 남수 유튜버뿐이 아닐까 합니다. 제가 소개한 당진의 선의 인력, 천안 삼성동 산의 인력 아래로 연락처 나가고 있으니까요. 적고 배우고 일해서 보람된 삶을 일구어날 일꾼들 많이 문의 후 찾아가 보세요. 요즘 코로나19로 일자리가 많이 위협받고 겨울이라 핑계로 게을러지기 쉬운데요. 다 마음먹기 나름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기 마련. 사나이들 어깨에 가족의 생계와 꿈과 미래가 달려있지 않겠습니까? 나는 애들 어리고 가장 책임이 중요할 때 참 사악한 놈이 마누라 자식들 몸고생 마음고생 많이 시켜 부끄럽지만 여러분들은 열심히 일하셔서 지난 세월 나같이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안내한 거니 궁금한 사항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